앞에서 이거 하나.
하나님 앞에서
50분까지래.
그 다음에 이거 일과 부록에 일과 부록 여기 써져 있어요, 위에.
30분
일과 이거 하나랑
그 다음에 여기 일과 스티커라고 써져
30분까지만.
여기 있다.
있어요. 이렇게만 하고 나머지 넣어주세요.
나머지는 너한테요.
엄마야? 응. 이렇게 세 개죠.
아, 나머지는 자, 선생님 주면 돼요.
아, 이거
자, 다 자기 거 세 개 맞나 봐봐.
와.
세 개 맞아.
세 개 맞아?
네.
일과 부록, 일과 스티커, 그 다음에 일과 하나님 앞에서 세 개야.
일과
이거.
와, 신기하다.
일과 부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
다 세 개 됐니?
네.
아직 안 됐어요.
아니, 아직 안 됐어요.
뱀 친구들은 이거 나머지는 다 선생님 주세요.
형, 내 거 어디 갔지? 선생님이 가져갔나 봐.
이건데?
와, 뭐
지금은 일과만 만들 거예요.
여기 있다. 이거 하나님 앞에서.
오케이. 나머지는 선생님 주세요.
둘, 세 개 맞다.
됐어? 오케이. 자, 효주야, 선생님 보자.
소주도 세 개야?
효주 3개 빼면 나머지는 주세요.
선생님 가져갈게요.
오늘 우리 아까 설교 말씀 들었잖아. 설교 말씀에 누가 나왔지? 무슨 왕?
다윗!
오, 그렇지. 다윗 왕. 다윗은 왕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그 언약궤를 찾으러 갈 때 어떻게 했다고?
보도를 입은
무슨 옷을 입었지?
배고!
배 에봇.
아, 맞아요.
배 에봇을 입고 어떻게 했어? 왕인데 근엄하게 갔다고? 그럼.
아, 전화 온다. 하나에 전화. 누구야?
그렇지. 춤추면서 갔어, 왕인데도.
여보세요? 줘봐.
그래서 자, 보자.
하나에 전화 좀 바꿔. 엄마 왜?
갖고 오세요.
아유, 엄마 잠시만.
자, 우리가 제일 먼저 무엇을 할 거냐면, 아까 다윗이 무엇을 찾으러 갔다고?
이거.
그거.
그 뭐, 상자 같은 거 있었잖아.
네, 예수님이 들어가 있어요.
그게. 하나님 들어가는 거 그게 뭐라고? 이름이? 언약궤.
언약.
언약궤. 언약궤. 아니, 아직 안 하는 거야. 천천히 하는 거야.